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품을 발주하는 과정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스티커나 뭐 키링 이런 제품은 제가 많이 만들어 봤는데 이제 이번에는 조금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마치고 그리고 이제 실물 사이즈나 이제 어떻게 실제로 제품이 나오는지는 제가 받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심지어 공장이 한국에 있으면 샘플을 받아보는 게 가능하지만 중국에서 발주를 하게 되면 사실은 샘플 받아보는 과정도 쉽지가 않고 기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샘플 없이 진행을 하고 대신에 이제 좀 더 실물이, 실물을 받아봤을 때 어떤 느낌으로 이제 제품이 나올지 이렇게 꼭 이렇게 제품 프린트를 해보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발주하게 되는 제품 몇 개를 이제 프린트를 해봤는데, 우선 이 제품은 카라비너 제품을 디자인해봤어요. 이렇게 이번에 탁상시계랑 이런 오므라이스 디자인으로 했던 제품들이 인기가 좋아서 카라비너를 만들어 봤는데 지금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카라비너가 이렇게 달릴 예정이고 아크릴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 키링을 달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프린트를 했는데 한번 가위로 오려서 좀 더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봤습니다. 여기 이렇게 별이 별로 돼 있는 테두리들은 구멍이 나는 부분이라서 이거를 이렇게 이런 키링을 이 고리에 넣어서 키링을 이 고리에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주렁주렁 달게 되는 디자인이고요. 키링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달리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것 자체도, 이 카라비너 자체도 가방이나 이런 데 달 수 있기 때문에 키링이 많거나 이제 키링 꾸미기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키링을 줄줄이 달아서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므라이스 디자인으로 카라비너를 하나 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오려왔는데 핀배지입니다. 핀배지인데 그냥 핀배지는 아니고 털로 된 재질의 핀배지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쿠션 키링을 만들려고 하는데 쿠션 키링 같으로 회사 재질이기 때문에 이제 세트 개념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털 핀 배지의 경우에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로 고정이어서 오 센티미터로 이제 작업을 했고, 이렇게 털 핀 배지도 하나, 그리고 요거는 쿠션 키링입니다. 제가 원래 문구, 문구 일을 하면서 가장 만들어 보고 싶었던 제품이 사실은 인형이거든요. 랑이 인형을 이렇게 요만하게 십 센티미터 인형으로 만들어 보는 게 꿈이었는데, 사실은 인형을 만드는 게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뭐 최소 수량도 그렇고 단가도 그렇고 이제 제작 공정도 그렇고 기간도 그렇고 되게 까다로운 부분들이 많아서 이제 도전을 못하고 있었는데, 요즘 쿠션 키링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쿠션 키링으로나마 제 꿈을 조금 더 다가가 보고자, 그리고 이제 인형을 만약, 만약 만들게 된다면 이제 이런 경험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 만들기로 했고요. 일단 디자인은 요 부분이 이렇게 눈을 뜨고 있는 랑이가 앞부분, 그리고 이렇게 잠들어 있는 부분이 뒷부분에서 양면으로 만들어질 예정이에요. 실제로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프린트를 했는데 요거는 일단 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디자인인데, 이 정도 되면 사실 너무 키링으로 사용하기엔 너무 커가지고 사이즈를 좀 여러 가지 뽑아봤어요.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요건 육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이게 사실은 요 진짜 쿠션 키링으로 만들었을 때 딱 이 사이즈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 안에 이제 이, 이 라인으로 이제 천을 재단을 한 다음에 안에 솜을 넣기 때문에 이렇게 볼록해지거든요. 볼록해지면 이게 좀 더 사이즈가 작아 보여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이렇게 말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보다는 실제 제품이 좀 더 작게 나올 예정이라 어, 그 정도가 딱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서 육 점 오 센티미터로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보-, 실물을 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이즈를 뽑아본 거예요. 그러면 좀 잘라가지고 한번 실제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오려봤고요. 이렇게 겹쳐져서 양면으로 들어가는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뒷면, 이렇게 앞면. 그래서 이제 솜이 채워지면 이렇게 좀, 좀 더 이렇게 빵빵해지겠죠? 이렇게 빵빵해지고, 그리고 이렇게 이 부분에 이렇게 키링이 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으로 이 네 가지 제품 발주를 하고 받아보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들 만든 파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카라비너 파일 만든 거고요. 뭐 육십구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사이즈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칼선이랑 이미지 작업, 그리고 여기 비너 들어가는 위치 잡아서 이렇게 파일 보내드렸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요 별들은, 요 별들은 이제 구멍이 나는 부분이라서 칼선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오므라이스 형태의 카라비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거는 쿠션 키링 파일이에요. 이게 앞면, 뒷면 해가지고 육십팔 센티미터, 칠십일 센티미터 사이즈인데 아마 뭐 솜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뭐 재단되고 하면은 아마 사이즈가 더 작아 보일 수도 있다는 점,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제작을 했어요. 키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이즈가 너무 크면 부담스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미니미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거는 털 핀 배지고요. 원형으로 할까도 고민을 했는데 아마 쿠션 키링이랑 좀 세트 개념으로 가져가시라고 좀 모양 비슷하도록 쉐입이 좀 이제 같은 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사각으로 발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체에 견적을 맡겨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배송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 설명받고 가격 부분도 안내를 받은 후에 이제 발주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견적을 받았고요. 이제 제 거 말고도 다른 작가님이랑 같이 공동 구매하는 제품들이 있어서 이제 모자이크 처리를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입금을 드리고 이제 세관에 넘어가서 이제 세금 내고 택배비 또 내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최종으로 물건을 받아보게 되면 또 이제 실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물건이 도착하지 않았는데 카메라를 켰습니다. 카메라를 킨 이유는 어, 제가 전에 보여드린 공장에 주문하는 거는 아니고 따로 주문을 했는데 이제 물건이 미리 주문한 것 중에 도착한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보여드릴 물건은 요 키링인데요. 그냥 키링은 아니고 이렇게 뒷면에 거울이 있는 키링이에요. 이 키링이 원래는 공장에서 도착했을 때는 조금 다른 모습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필름 제거하고 이제 이렇게 별 비즈까지 단 제품이고, 이제 완성형 제품이고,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원래는 요런 모습으로 도착을 했거든요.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공장에서 도착했을 때는 이렇게 링도 이런 D링이 아닌, 지금 제가 단 링은 D링으로 교체를 했는데 이런 링으로 왔었고요. 이걸 제가 고민을 했어요. 그냥 이 링으로 그냥 갈지 아니면 D링으로 바꿔줄지 고민을 했는데 인스타 스토리로 그래서 투표를 했거든요. 혹시 어떤 제품이 더 편하시냐 그렇게 질문을 드렸는데 D링이 편하다는 투표율이 훨씬 높아서 D링으로 제가 일일이 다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보면 조금 허전하기도 해서요. 그래서 요 귀여운 별 비즈를 같이 달아주는 작업을 따로 했어요. 그리고 지금 필름도 붙어 있어서 필름도 제거를 해볼게요. 이렇게 필름을 벗기면 조금 더 선명한 화질로 보이죠? 이렇게 반짝반짝한 재질로 필름을 제거하면 보입니다. 이렇게 공장에서 왔을 때는 필름을 제거해주면 이런 모습. 원래 아크릴 제품들 필름 제거하는 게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데요. 이 공장은 필름이 엄청 두꺼워가지고 다 벗기는데 고생을 좀 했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D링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별 모양, 노란 별 모양 비즈를 달아줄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지만 모든 제품에 달아주느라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거. 이렇게 제거하고요. 이렇게 동그란 건 제거를 하고 그리고 D링으로 껴서 닫아줍니다. 아, 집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놓은 거는 어, 이제 조립하는 과정에서 스크래치를 좀 덜 나라고 붙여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별을 달아주기 위해서 오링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달아서 요 D링 부분, D링 부분에 같이 이렇게 달아주면 최종으로 이제 판매될 제품은 요런 모습으로 판매가 될 거예요. 요 소녀 디자인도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이렇게 달아줬고 이제 포장을 좀 해볼게요. 포장은 요 헤더 태그를 이용해서 오피피에 넣고 header tag을 찝어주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 이 거울 키링이 되게 좋은 게 거울 부분이 아크릴 위에 단순히 이렇게 위에 붙여진 거울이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니라 아크릴 뒷면 부분이 파여져 있고 파여져 있는 부분에 거울이 들어가 있는 형태여서 이렇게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손이나 이런 사용하실 때 이렇게, 이렇게 손에 걸리는 부분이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품 자체 퀄리티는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header tag을 반으로 접어주고요. 이거는 랑이 얼굴 버전, 이거는 소녀 얼굴 버전. 이걸 이렇게 오피피에 넣어주고 이렇게 header tag을 달아서 스탬플러로 찝어주면 완성이에요. 네, 이렇게 포장을 해줘야 뒷면이 구매하실 때 뒷면에 있는 거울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header tag 포장 방법으로 선택을 했어요. 이것도 이렇게 포장하면 뭔가 패키지화된 느낌이 나죠. 제품의 완성도가 확실히 많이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포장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제품의 퀄리티가 많이 달라지는 거를 제가 느껴가지고 좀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들, 나머지들 다 포장을 진행하고 이 제품들은 아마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들이 빨리 도착하면 사월에 열리는 뽀짝마을에서 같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더 늦게 온다고 하면 오월 서일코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위포장을 마치고 전에 발주했던 제품들이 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뽀짝마을 일러스트 페어 하루 전인 사월 십일일이고요. 어, 인포에 가져간다고 말씀을 안 드렸기 때문에 음, 급하게 이제 상품을 패키징하고 그리고 인포도 수정해가지고 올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내일 당장 신상이, 신상이 더 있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일단 제품이 무사히 왔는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언박싱해서 가져왔습니다. 어, 카라비너는 필름까지 제거한 상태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필름 제거를 해서 반딱반딱하죠. 그리고 양면으로 같은 디자인이에요. 카라비너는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저도 몰랐거든요. 이게 어떤 제품이냐면 어, 이 고리가 원래 카라비너라는 게 등산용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떤 고리가 있는 곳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바지나 이런 곳에 이거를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이 구멍에는 키링을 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일단 임시로 제가 세 가지 정도의 세 가지 정도 타입의 키링을 가져와 봤어요. 어, 하나는 핸드폰 줄 키링이고요. 하나는 군번줄 타입 키링, 하나는 D링으로 된 이제 키링 세 가지가 있거든요. 세 가지를 이제 예시로 걸어드리는, 걸어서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밑에 별 모양으로 가까이서 보시면 별 모양으로 제가 아크릴에 구멍을 냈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D링은 이렇게 착 D링도 이렇게 무리 없이 걸어지고요. 그리고 원줄도 이렇게 통과해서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핸드폰 줄은 더 쉽겠죠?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면 키링들이 이렇게 줄줄줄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줄줄줄 걸리는데 제가 좀 긴 키링들을 가져와서 좀 과해 보일 수 있는데 좀 짤막하고 제 조그만한 키링들을 달면 훨씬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방금 언박싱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택배를 급하게 받았거든요. 오늘 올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인포에도 신상으로 안 올린 제품이어가지고, 근데 당장 내일이 뽀짝이고 이러니까 일단은 가지고 가되 이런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아직 제대로 찍지 못한 상태여서 어, 예쁜 키링을 제가 집에서 또 비즈로 만들어서 예시로 또 나중에 행사장에 가져갈 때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극세사 털 핀 배지예요. 사각이고 사각 모양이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옷핀이 있어서 핀 배지로 사용하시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재질이 엄청 극세사여서 엄청 부들부들한 거예요. 이거는 사진으로는 솔직히 담기지가 않고 이거는 현장에서 만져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더 뭔가 확 와닿으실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거든요. 이게 디자인을 쿠션 키링이랑 같이 세트로 해서 이렇게 이 쿠션 키링도 극세사 재질이거든요. 쿠션 키링은 양면으로 이렇게 깨어있는 랑이 그리고 잠자는 랑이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타입의 쿠션 키링이고 이렇게 군번줄이 달려서 나갑니다. 이렇게 세트 상품인데 세트로 구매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또 세트 구성을 할 거고, 그리고 둘 다 극세사라 진짜 계속 만지고 싶은 뭔가 묘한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쿠션 키링도 엄청 빵빵해서 이렇게 만지면 엄청 푹신푹신합니다. 둘 다 아주 퀄리티가 좋게 잘 왔어요. 이제 이거를 급하게 제가 뒷대지랑 header tag을 프린트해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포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양면으로 된 뒷대지에다가 넣어줄 거거든요. 그리고 카라비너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뒤에는 이제 설명이 있고 앞에는 이렇게 카라비너가 딱 들어가는 모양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고요. 요, 요 핀 배지랑 요 쿠션은 header tag 형식으로 만들 거예요. 먼저 요 header tag을 반으로 접어서요. 예전에 거울 키링이랑 같은 형식이라고 보면 되죠. 좀 뒷면을 보여주고 싶을 때는 헤더탭으로 포장을 하고요. 뭐 뒷면을 굳이 보여줘도 상관없다 싶으면은 그냥 저렇게 뒷대지 카라비너처럼 뒷대지를 사용해서 포장을 합니다. 스탬플러로 간단히 찍어주면 뭔가 좀 그럴듯한 제품 포장이 됐죠. 이런 식으로 바코드랑 뭐 제품 설명도 다 기재를 했고요. 이것도 이렇게 포장을 했고, 이제 쿠션 키링도 잘 넣어서 헤더탭 반으로 접어주고요. 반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포장이 됐죠. 자, 이렇게 이렇게 긴급하게 이렇게 긴급하게 택배를 받았지만 내일 뽀짝에 가져가기 위해서 일단 이 포장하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걸 다 마치고 또 뽀짝에서 뽀짝마을 행사에서 디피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